놓겠어요.
예.
가파른 내리막 경사, 그린 여유 공간도 별로 없고요. 스피드를 좀 조심해야 되는 내리막 퍼트. 스피드 좋은데요?
오, 와우, 들어갔어요.
와우.
권서연 선수입니다. 지난 시즌 아, 루키 시즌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를 지었던 권서연인데 박현경은 들어가요.
오.
박현경은 들어가요.
오.
아, 유소연의 라인이 조금은 참고가 됐을까요?
네.
다시 언더파로 들어갑니다.
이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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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요.
샷 이글이 나왔어요.
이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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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요.
샷 이글이 나왔어요.
이야. 아마추어 박예지 선수인데요.
아, 네.
마지막 홀에서 이렇게 샷이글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
어, 지금 두 타를 하나의 멋진 샷으로 만회하고 아주 기분 좋게 끝냈네요.
예. 아.
롱 아이언을 쳐야 되는 위치인데요.
예.
한 오 번 아이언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.
어우. 예, 바운스 이후에 올라왔습니다.
네.
오, 핀 쪽으로 계속 와요.
어, 잘 쳤어요. 네, 본인도 만족스러워하는 표정이다.
예.
아무래도 기온이 낮게 되면 볼도 덜 날아가기 때문에 선수들이 비거리 손해를 보고요.
이제 바꿔 얘기하면 김수지 선수가 시즌 거듭할수록 비거리가 더 증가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
네.
박현경. 어, 거리 좋아요.
네. 핀 하이 선상.
선두와 한타차까지 올라온 박현경.
네.
들어가요.
어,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데요.
와. 이렇게 되면 박현경은 세 홀 연속 버디, 공동 선두로 올라왔습니다.
네. 오.
오. 올 시즌 루키 시즌 보내는 김소정 선수가 지난주 아쉬움을 아, 오늘 일 라운드에서는 좀 만회가 되지 않았을까 싶고요. 이가영 선수는 한 타를 줄였습니다.
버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네.
파파이브 홀들에서 플레이가 좋아요.
그렇죠. 그만큼 또 뭐 장타에 일가견 있는 김세영이니까요.
네.
자, 안나린은 이 번 홀에 있습니다.
어, 좋습니다.
오. 안나린도 위치 좋아요. 갈수록 선수들이 체력적인 부담을 굉장히 좀 많이 얘기를 했었거든요.
그렇죠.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또 체력 관리를 하는 선수들도 많아지고, 또 전지훈련을 갔다 오면 보통 선수들이 이월 말쯤이면 또는 삼월 초에는 이제 귀국을 하는데, 시즌이 시작하는 데까지는 벌써 뭐 한 달 정도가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어차피 선수들이 또 이제 필드감을 국내에서 또 가지려면 한국에서 또 플레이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.
네. 육 번 홀의 정윤지인데요.
오.
오, 나이스 퍼트.
네, 좋습니다.
네, 핀까지 완벽하게 굴러왔습니다. 거리 딱 맞았네요.
네. 어.
송가은 버디 성공. 오늘 황정미, 하민송과 같은 조에서 플레이하고 있는 송가은 선수인데요. 뭐 송가은 선수도 이렇게 퍼팅에 또 일가견이 있는 선수 아니겠어요?
네. 근방에 있는 그 거리들에서 선수들의 그 클럽별 평균 거리들까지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따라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볼 때, 아, 이 선수들이 어, 들어가나요?
어? 오, 들어갔어요!
들어갑니다.
야, 이제 오후조 점점 분위기가 살아납니다.
아, 샷 이글.
최예림 후반 시작하면서 잃었던 두 타 단숨에 만회했습니다. 이 언더파. 야, 한진선도 좀 전에 멋진 퍼트 성공을 시켰는데 최예림도 이렇게 살아납니다.
네. 정말 환상적인 샷 이글을 기록했습니다.
예. 후반 들어서 퍼팅이 계속 좀 미스가 나왔던 최예림인데, 예,
네, 그럼 퍼팅을 안 하면 되죠. <laughs>
확실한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시죠.
아, 볼이 떨어졌던 위치가 완벽했어요.
예. 아우, 현장에 코스 해설분들이 많이 계시네요.
<laughs> 구 번 아이언으로 쳤던 세컨 샷.
예.
약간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의 세 번째 샷.
네.
야! 올 시즌에 이 정도 거리가 남았을 때의 버디 성공률이 오십 퍼센트였거든요.
네.
뭐 지금은 tap-in 버디 위치네요.
그렇습니다. 아, 오늘 처음으로 박민지 선수의 날카로운 샷이 좀 한번 나왔습니다.
예. 가장 밝은 표정으로 지금 그린에 걸어오는 박민지의 모습이었는데요.
네. Tap-in 버디.
예.
거슬릴 수는 있는데요. 해외 투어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수들 대비 케이엘피지에이에서는 아직까지도 뭐 룰이 바뀐 이후에 그 핀을 홀에 꽂고 퍼팅을 하는 선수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.
네.
어, 좋아요.
오.
어, 점점 좋아지는데요. 네, 거의 tap-in 거리.
야.
오!
오!
아, 두 홀 연속 정말 날카로운 샷 보여주고 있는 박민지 선수입니다.
예. 아, 이제는 예열은 끝났다라는 듯한 샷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 경기 초반에는 솔직히 그렇게 날카롭다 할 만한 샷들이 별로 안 나왔거든요.
예.
그런데 후반 들어서서 점점 샷감을 되찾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점점 영 점 조준이 돼가는 모습이에요.
그렇네요.
성공시키면 두 홀 연속 버디. 네.
자, 박민지가 선두하는 두 타차 공동 오 위로 올라왔습니다.
네.
오! 김민별!
이렇게 되면 두 홀 연속 버디죠?
예. 오, 사 언더파. 이제는 선두 한 타차 공동 이 위까지 올라왔습니다.
바로 보이는데요. 어, 아일랜드 홀로 조성이 돼 있어서 어, 참 분위기 있고 저희도 중계 중간중간 음, 휴식을 <laughs> 취하는 풍경입니다. 자, 김민별 선수입니다.
오,
와,
이 홀에서 저희가 봤던 샷 중에 가장 가까운 샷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아주 훌륭한 샷이 나왔습니다.
예. 자, 김민별 선수의 십오 번 버디 시도입니다. 오늘 가장 어려운 홀에서의 버디 펫인데요.
어, 단독 선두.
들어갔어요.
아,
후반에만 네 타를 줄이는 저력을 뽐내고 있습니다. 김민별.
그리고 모든 버디가 다 파포 홀들에서 나왔어요.
십삼 년 시작하면서 두 번째 대회. 루키가 리더보드 최상단에 오릅니다. 오!
오! <laughs> 어, 지금 본인도 이게 들어갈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
박민지! 야, 옆문으로 떨어지면서 버디가 됐습니다.
네. 끝부분에서 급격히 오른쪽으로 휘면서 중력을 이기지 못하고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.
다시 삼 언더파.
어.
노린 펫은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 스피드가 죽으면서 요 끝에서 갑자기 오른쪽으로 휘면서 떨어졌습니다. 그 정도로 홀 주변에 이렇게 잔경사가 많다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
예. 이번에도 많은 거리가 남았습니다. 자, 이제는 선두로 올라온 김민별은 십육 번 홀입니다.
네, 또 한 번의 나이스 샷.
오, 예.
까다로운 홀들이 많아요.
선두 김민별 십육 번 홀 버디 시도.
좋은데요?
또 들어갔어요.
와,
김민별! 두 타차 선두로 올라갑니다. 오늘 보기 없이 버디만 일곱 개째.
아, 정말 대단하네요.
초특급 루키가 이렇게 또 다시 탄생합니다.
자, 김민별은 지금 가장 어려운 세 홀 중 두 홀에서 두 타를 줄였습니다. 그리고 십칠 번 홀 세컨 샷.
아, 네.
어, 지금도 방향 좋은데요.
좋아요. 지금 세컨 샷 남겨놓는 거리도 그렇고 볼이 낙착된 다음에 볼이 반응하는 것도 그렇고.
예. 자, 오늘 가장 어려운 세 개의 홀에서 현재까지 두 타를 줄인 김민별인데요. 이번 홀에서도 또 들어갑니다.
우와.
세 홀 연속 버디.
대단합니다.
팔 언더파. 야, 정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아. 네.
이게 웬일인가요? 아, 이렇게 또 이번 대회 스타 탄생을 알리게 됐네요.
네.
아, 이주미 선수는 어, 일 라운드 선두가 처음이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아, 스포트라이트가 김민별 선수 쪽으로 완전히 좀 <laughs> 가게 될 것 같은 예, 상황이 됐습니다. 어, 노승희 선수도 한타를 또 줄이면서 공동 이 위가 됐네요. 박현경 선수가 그러면서 단독 사 위, 박민지, 하민송, 이가영, 박도훈 선수가 공동 오 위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이언더파 선수들은 공동 구 위에 올라오면서 이렇게 탑 텐 선수들이 첫날 열여덟 명이